하지만 계해생분들이 좋은 게 딱 하나가 있어.
뭘까요?
어? 이거는 다른 걸 다 떠나서 뭐 금전, 문서 뭐 이런 걸 떠나서 귀인수가 있어. 이번 연도.
어, 네.
귀인수가 있어. 어, 귀인은 무조건 들어와, 이번 연도 자체가. 그래서 그 귀인이 들어올 때 우리 계해생분들이 눈을 크게 뜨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이분이 귀인인가 아닌가 절대로 알아봐야 돼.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안관당의 배꼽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신년 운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천구백팔십삼 년 계해생 돼지띠 분들 올해 운세는 어떨까요?
자, 천구백팔십삼 년 계해생. 자, 나이로 마흔세 살이잖아요. 자, 이분들은 사십 대 삼분의 일을 살았어요. 그쵸? 이번 연도 계해생, 계해생분들은 까만 돼지야. 돼지 중에서 비싼 돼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들 성격을 얘기를 하면은 낙천적이고 아주 원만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매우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어려운 사람을 돕고자 하는 거에 특화가 돼 있어.
네.
베푼다는 거야. 너무 베푼다는 거야. 물론 베품은 좋아요. 보시 개념이다 보니까. 하지만 이번 연도 운은 상당히 주의가 요구되는 운이다.
음,
이천이십사 년 을사년이 그래요. 왜? 을사년 뱀이 연도잖아. 그러다 보니까 돼지하고 뱀은 춤을 춘단 말이야. 서로 안 좋단 말이야. 그래서 운이 기복이 심하게 나타나는 해운이 되겠다. 그래서 이번 연도만큼은 주의하실 부분이 있어요. 응? 왜? 계해생분들이 어려운 사람을 돕고자 하는 자비로움이 넘친단 말이야.
네.
이 자비로움을 이번 연도만큼은 조금 멀리하자. 이렇게 말씀드릴게.
네. 그러면 이분들 올해 금전은 어떨까요?
아, 금전은 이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금전이 작지는 않아. 하지만 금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게 필요하다. 이번 연도만큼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돈이 생겨.
네.
그럼 좋아하겠죠? 돈이 생기니까. 어? 근데 그 돈이 나가. 어? 이거 좋아할 새도 없이 나가버린다는 거야. 어? 이번 연도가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돈이 효율적인 관리가 되게 중요하다.
네.
쓰지 말아야 할 곳에 쓰게 된다고.
음,
이럴 때 쇼핑 중독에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처음에 쇼핑이 내가 그냥 필요한 거 라면이면 라면만 살라고 했다가 짬뽕도 사고 국수도 사고, 응? 그러다 보니까 아, 아예 그냥 라면 만들 기계를 사는 거야. 국수 만들 기계를 사는 거고. 어?
네.
이렇게 돌을 이렇게 돌, 돌, 자, 이렇게 돌 수가 있다.
아니고
이렇게 좀 내 뜻대로 안 될 수가 있는 거거든. 네, 어, 그런 운들이 좀 들어오니까 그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어.
그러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혹시 승진이나 이직운이 있을까요?
자, 이 계해생분들은 승진은 이직운, 뭐 승진운은 음, 내가 예상을 한다. 이번 연도가 내가 승진을 할 것 같다 그러면 승진이 되는 운이야.
그럼 이분들 올해 이사나 이동수가 있을까요?
아, 이번에 이동수, 이사수가 있어요. 여기 이동수가 많이 들어오거든. 그래서 이동하실 분들은 이동하셔도 돼. 하지만 조건이 하나가 있어. 어? 방해를 보셔라. 방해는 꼭 보셔야 돼.
네.
원래 우리가 이동을 하던 이사를 하던, 그리고 이동한다는 거는 뭐냐면 내가 이 회사에 마음이 안 끌려서 내 스스로가 그만두기 위해서, 그럼 다른 회사 알아볼 거잖아요. 그쵸?
네.
그게 또 이동이잖아.
그렇죠.
알아보기 전에 나와 맞는 방해를 보고 그 회사로 가라. 음.
음.
또 하나는 스카우트 제의가 올 거잖아.
네.
무조건 스카우트 돈 많이 준다, 준다 가는 게 아니야. 어?
음.
이 방위가 되게 중요해요. 내가 방위만 잘 가면 돈이 절절절절 흐르는 방위가 있어. 돈이 절절절 흘러. 진짜로.
네.
폭포수 흐르듯이. 근데 내가 방위를 잘못 가면 내가 지금 돈을 많이 벌잖아. 그 돈이 다 새버려. 어? 내 몸이 빵꾸 났듯이 돈이 일을 막 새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방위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동을 하되 방위는 보고 가면 그럼 내 운명을 바꿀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
방위가 굉장히 중요하군요.
아, 방위 되게 중요해요. 네, 방위는.
어, 그러면 이분들 올해 건강은 어떨까요?
건강은 이분들은 있잖아. 기본적으로 음, 식록이 있는 운명이거든. 이 계해생분들이. 그리고 장수가 보장된다.
음, 좋네요.
좋죠? 어, 좋, 좋단 말이야. 하지만 이분들 건강은 좀 예민해. 예민하고 어, 피로를 좀 쉽게 타는 분들이 많거든.
네.
그래서 이 목 쪽 있지, 기관지 쪽. 어? 요런 게 좀 들어와. 목 기관지 쪽. 요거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번 연도가 삼재잖아? 이분들이? 삼재야? 삼재이기 때문에 어, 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면 안 돼.
음.
오히려 그럴 때 오히려 큰 병으로 도질 수가 있단 말이야. 어? 하지만 죽지는 않아. 왜? 장수가 보장되는 운이잖아, 이분들이.
네.
하지만 고통스러우면 안 되잖아.
그쵸.
그쵸? 그 약만 먹고 날 거. 괜히 시간 끌다가 어, 배 째고 막 이러면 골치 아픈단 말이야. 그쵸? 수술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조금만 목이 아프고 이럴 때 그냥 바로바로 가세요. 삼재 때는 꺼진 불로 다시 보자야. 어? 아시겠죠? 예.
네. 그러면 계해생분들은 장수는 보장은 되나 올해는 조금만 이상해도 빨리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좋겠네요.
음. 안 좋은 운기 때는 어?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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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어, 그렇게 말씀드릴게.
네. 선생님, 개개인마다 생년, 생월, 생일이 다 다르잖아요?
네. 아, 틀려요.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배꼽도령 선생님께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해생분들에게 덕담 한마디.
덕담, 덕담이라는 거 좋은 말을 해주는 거잖아요. 나쁜 말 해주는 게 아니고. 자, 제일 좋은 말이야. 계해생분들이 삼재다 뭐다, 어, 뭐 돈이 샌다, 무슨 안 좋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을 거야. 그죠? 김치집하지만 계해생분들이 좋은 게 딱 하나가 있어.
어? 이거는 다른 걸 다 떠나서 뭐 금전, 문서 뭐 이런 걸 떠나서 귀인수가 있어. 이번 연도.
어, 네.
귀인수가 있어. 어, 귀인은 무조건 들어와, 이번 연도 자체가. 그래서 그 귀인이 들어올 때 우리 계해생분들이 눈을 크게 뜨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이분이 귀인인가 아닌가 절대로 알아봐야 돼. 그러면 본인들 이런 안 좋은 거, 그 귀인 하나로 인해서 오히려 승천할 수가 있다.
음.
오히려 그 운이 확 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귀인을 잘 알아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 어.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난 왜 모든 사랑을 잃었나? 전 세계 우리를 버렸나? 비극 속 특별 출연자로 난 슬퍼서 눈물이 나. 기억 속 웃음은 사라져. 행복은 지나간 환상. 희망은 먼 곳으로 가고 남은 건 슬픔뿐이야. 모든 사람들 일어나. 우린 비극의 주인공인가? 세상이 우리를 버리나? 우린 슬프게 울어 울어. 빛나던 날들은 어디에? 함께했던 그 순간들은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아. 이젠 슬픔만 가득해. 꿈꿨던 미래는 없나? 우리의 이야기는 끝인가? 그리운 그날은 지나고 이제 슬픔만 남아 남아. 모든 사람들 일어나. 우린 비극의 주인공인가? 세상이 우리를 버리나? 우린 슬프게 울어 울어.